참으로 나약하구나. 이래서야 복수는 할 수 있을런지.
제발 여프리 제발. 팔라딘이나.
그래, 복수. 위장자에 대한 복수.
어? 위장자! 어! 설마!
자, 계시를 받으러 가자.
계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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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프리!
정신 확실한가?
어, 뭐야? 100, 100, 100, 100. 오! 어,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이로써 계시를 위한 의식은 끝났다. 자, 마셔라.
아, 옆구리 두 개인가, 지금? 옆구리 설마 지금 두 개야?
가엾게도 거짓 계시를 받아들였구나. 계시는 마음이 무너진 사람에게 내린다. 아니, 그럴 때만이 계시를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어?
사장님, 사장님! 무슨 생각을 그리 깊게 하세요?
오!
그냥 오랜만에 옛 생각이 나서.
옆구리인데? 이게 왜 저래 무서워. 어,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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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여프리스트가 이번 주 1월 19일 찾아갑니다.
1월 19일! 어!
위장자라는 단어만 나오면 여러분들 환호성을 지지 않습니다. 위장자의 기본적인 신앙 신고가 여프리스트입니다. 자, 나프리스와 마찬가지로 신성력과 거병을 사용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특히 전직은 더욱더 개성이 넘칩니다.
뭐임, 뭐임, 뭐임. 브루스, 오! 오! 오!
자, 하나하나 우리 살펴볼 텐데 바로 첫 번째 크루세이더가 나왔는데요. 사실 지금 이 장면을 보시면서도 그냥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전직하고 같이 출시해라.
어제 곳곳 커뮤니티를 살펴보신 분들은 잘 알겠습니다만 화제의 글들은 대부분 이랬습니다. 아직까지 유출이 되지 않은 거 보니까 얘네들 아무것도 준비한 게 없구나. 이렇게 완벽하게 막았을 리가 없어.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인지 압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애니메이션이잖아요? 저도 지금 처음 봤어요.
오.
저도 못 봤어요. 여러분들과 같이 봤습니다. 그만큼 이번에 철저히 여러분들의 기쁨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런 느낌으로 이 여 크루세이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남성 크루세이더와 같은 시간대 성직자는 많은데 크루세이더 자체는 과거에 그 아픔이 있기 때문에 이단과 악에 대한 증오심이 훨씬 더 큰 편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느낌이 있습니다만 나머지 만나볼 여프리스트 중에서는 가장 부드러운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진 바로 이 여프리스트가 되겠습니다. 특히나 빛의 힘을 사용하고 아군을 치유하고 강화해주는 우리가 머릿속에서 말했던 그 그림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플레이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만나보시죠.
과연, 과연? 오! 오! 야, 남풀이 버려! 남풀이 버려! 오, 뒷불! 오! 홀딩! 천막! 천막, 우와! 우와! 우와!
이겁니다. 언제까지 남자한테 버프받고 좋아할 겁니까?
아!
그 로망이 뭡니까? 옆에 붙고 싶은 그 욕망들이 있었잖아요. 우리 마음속에. 이제 그게 실현이 됐습니다. 그렇죠? 박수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아!
그리고 옆에서 함께하는 이 장면만으로도 분명히 던파의 새로운 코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직 우리가 만나볼 분들이 더 계십니다. 두 번째 전직은 바로 2단 심판관입니다.
어? 이거 어벤져랑 반대네. 오! 오!
자, 지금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교단의 율법을 기준으로 2단을 심판하는 성직자입니다.
굉장히 유혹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프리스트로 알려졌습니다. 2단 차단할 때 주로 화형이라는 방법을 사용을 하는데요. 도끼를 차단하고 불꽃으로 정화하는 2단 심판관입니다. 과연 어떻게 여러분들의 마음에 불을 지를지 실제 플레이 영상입니다.
보자. 모래 보소. 백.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뭔가 패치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베크냐? 베크인데? 뭐임? 뭐지?
그렇습니다. 아, 2단 심판관의 그 플레이만 봐도 정말 후끈해지는 있었습니다.
프리스트 때 너무,
영상을 바라보시는 여러분의 눈빛조차 굉장히 뜨겁다는 것을 이곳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뭐지?
자, 이렇게 또 전직을 두 개를 만나봤습니다.
크루세이더 보고 너무 기대를 했나?
어떻습니까? 만족스럽습니까? 조금 더 만족스럽게 해드릴까요? 이 기세로 와서 한 명 더 만나보죠.
와!
무녀입니다.
와! 와! 와, 지려! 붓딱이 아니라 푸딱 나오겠네, 푸딱!
그렇습니다. 무녀는 염주를 활용해서 원거리 적을 타격하거나 구속을 이용해서 적을 제압하는 데 정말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푸딱 나오겠다, 푸딱!
그리고 신룡의 힘을 이용해서 적을 소멸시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군을 강화시키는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남프리스와는 정말 다른 발전의 플레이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 무녀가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갈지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기대해봅니다. 뭐야? 오! 뭐, 엘마야? 오! 오! 체이서스네? 오! 거의 뭐 배네? 오! 뭐야, 저, 오! 다나니트, 오! 다나니트 오죠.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사실 신룡의 힘을
뭐임? 오! 오!
자, 보시면 이렇습니다.
뭐 거의 7개 대제?
똑같은 제약을 하는 원죄의 힘을 활용해서 적에게 디버프를 가하거나 직접 자신의 몸에 원죄를 발현한 모습으로 변신해서 플레이하는 굉장히
검마 같은 건가?
그리고 근거리와 중거리에 거의 제약이 좀 많은 그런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이 몰아붙이는 그런 스타일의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This is fire 어떤 식으로 전투를 펼칠지
검마 같은 거네. 난? 이건 좀 봐야 홀딩? 방금 넥 스냅 같은 거 표시해놨는데. 우와! 오! 저거 신검 아니야? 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프리스트!
여성 프리스트와 매력적인 네 가지 전투를 모두 만나왔습니다.
아!
자, 여성 프리스트와 네 가지 전투 모두 1월 19일 던전을 통해서 직접 플레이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이 12월 24일이죠.
오, 얼마 안 남았어.
1월 19일까지 꽤 많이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
기다림이 상당히 좀 긴 것 같아서 그 기다림을 메워드릴 수 있을 만한 이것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팔라딘 제발!
이번 주 목요일 12월 29일부터 던파에 접속하면 여성 프리스트를 육성하는 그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 아이템, 그리고 매력적인 여프리스트의 완성 헤어 아바타까지 받아갈 수 있습니다.
오! 오!
잊지 마시고 미리미리 접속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11 던파 페스티벌 아라니에서 여프리스트의 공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한을 좀 풀어드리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런데 뭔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팔라딘! 팔라딘! 팔라딘!
아니, 우리가 진짜 분들 많이 봤어요. 1월 15일 좋긴 좋은데 지금 몇몇 분들은 또 군복 입고 오신 분들, 머리를 좀 짧게 자른 분들도 계시고, 아, 난 1월 15일에 군대 가는데 1월 15일 이게 나랑 무슨 소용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특히나 여기 계신 분들, 여러분들
아!
이곳에서
와, 와, 오!
함께 보십시오. 양손으로 위한 새로운 공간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바로 지금 바로 이곳에 모인 500대 PC를 통해서 여프리스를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야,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 가야 돼, 이거. 오!
자, 이 부분은 오늘 함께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자리입니다.
야, 이거 가야겠는데, 플레이하러.
양쪽에 다 준비되어 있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플레이할 수 있게 스케줄을 짜고 있습니다. 이미 짰고요. 30분 간격으로 로테이션이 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바로 이곳에서 지금 즐길 수 있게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오.
오늘 이곳에서 여프리스를 직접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자, 지금까지 오늘 발표 2016 윈터 업데이트 진행을 맡은 저는 캐스터 성승헌이었습니다. 잠시 편에서 다양한 이벤트 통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만족스러우신가요?
예!
그럼 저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성승헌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